한국을 넘어 세계의 식품 제조 기업으로 위상을 떨치고 있는 글로벌 식품 제조 기업 이슬나라. 이슬나라는 삼십 년 전통의 소스, 향신료, 시즈닝, 파우더, 천연분말, 식품원료 등의 전문 제조 및 유통기업으로 그동안 자연과 사람을 생각하는 기업이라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품질 좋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전 임직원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슬나라의 최신 식품 제조 생산 라인은 최첨단 로봇 자동화 설비를 갖춰 더욱더 안전하고 청결함을 제공하여 고객의 요구에 신뢰로 보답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이용한 글로벌 마케팅 시스템인 푸드유닛을 통해 이슬나라 제품을 사용하는 기업, 프랜차이즈, 유통 파트너들을 정성을 다하여 홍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슬나라 푸드유닛과 함께한다는 것은 가장 강력한 성공 파트너를 만난다는 것입니다. 모든 재료가 조화를 이루어 최고의 맛을 내듯 이슬나라 역시 여러분의 든든한 식품 제조 및 유통 파트너로서 그 맛을 국내외로 알리는데 앞장서겠습니다. 글로벌 식품 전문기업 이슬나라.